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공간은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도로고요. 하나는 도로 아닌 곳입니다. 자동차가 당연히 도로로 다니지 도로 아닌 곳이 어디 있어? 많이 있습니다. 주차장, 큰 마당 이런 데는 도로가 아니에요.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차장에서도 교통사고는 일어나죠. 그랬을 때 누가 가해 차량이고 과실비를 몇 대 몇인지 뭘 기준으로 할까요? 어떤 분들은 도로가 아니니까 서로 조심했어야지 무조건 반반이야 이런 얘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요, 교통사고 일어났을 때 누가 더 많이 잘못됐고 과실비율이 얼마인지를 따질 때는 도로교통법의 원칙을 그대로 적용합니다. 도로에서 일어난 사고나 주차장에서 일어난 사고나 큰 마당에서 일어난 사고나 똑같습니다. 앞에 가만히 서 있는 차를 지나간 차가 쾅 들이받으면 위험한 곳에 주차한 것이 아니면 들이받은 차가 100% 잘못이죠. 앞에 차가 잘 가고 있었는데 그 차가 잠깐 멈췄어요. 근데 뒤에 오던 차가 멈춘 차를 못 보고 들이받으면 그럼 100대 0이죠. 또 주차장에서 후진 주차장에서 후진하는데 바로 뒤에 차가 있는 거 못 보고 그냥 빠르게 후진하다 뒷차를 들이받으면 그러면 거의 100대 0이죠. 또 주차장 통로에서 하나는 6시에서 12시로 하나는 3시에서 9시 방향으로 가다가 사고 났을 때 그때는 신호등 없는 교차로 사고랑 똑같은 겁니다. 도로 아닌 곳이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에 적용이 없다라는 것은 틀린 얘기입니다. 도로교통법의 원칙, 서로 조심해야 되고 어느 쪽이 우선이고 이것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다만 적용되지 않는 게 있죠. 도로에서 사고는 벌점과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도로 아닌 곳은 벌점과 범칙금이 부과되지 않는다는 거, 그것만 다르고요. 가해자, 피해자, 과실비율은 도로교통법의 원칙을 그대로 다 적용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